안녕하세요, 임준입니다. 자, 오늘은요 두 번째 강의입니다. 그래서 실전 모의고사 2회 두 번째 모의고사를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할게요. 자, 여기 그림 사진을 보시면요, 이사벨은 뭐 해요? 라고 나와 있고 이사벨이 뭐 하는지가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누가 이사벨일까요? 별로 상관은 없을 것 같아요. 누군가는 가르치다, 누군가는 배우다가 되는데요. 모두 다 공부하다, 공부하다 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그래서요, 여러분들이 공부하다를 찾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문제를 봅시다. 저는 천연 화장품 만들기 듣고 싶어요 라고 했는데 어떤 거요? 천연 화장품 만들어요 수업이에요. 배우는 거예요. 자, 이 수업을 좀 다른 말로요, 강좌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강좌를 듣고 싶어요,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자, 이번에는 반대말을 같이 찾아봅시다. 이 옷이 저에게 맞을까요? 좀 작다, 작겠어요 라고 얘기했죠. 자, 작다의 반대는 크다가 되겠죠. 크겠어요가 정답이 되겠네요. 자, 여기에 들어갈 말은 뭘까요? 저는 공으로 운동해요. 공으로 하는 운동은 뭐가 있어요? 농구, 축구, 야구 이런 것들이 있죠. 자, 여기 보면 1번 농구가 답이 되겠네요. 자, 엘리베이터가 올라갑니까? 올라가다. 자, 올라가다의 반대말을 찾아봅시다. 내려가다 라고 얘기했죠. 자, 그래서 여기서는 아니요, 반대입니다 라고 했으니까 내려가요가 답이 되겠죠. 자, 괄호에 들어갈 말은 뭘까요? 고향에 계신 아버지가 아프셔서 하루 종일 기분이 어때요? 좋아요? 안 좋아요? 자, 우울하다라고 표현하는 게 맞겠죠? 아버지가 아프세요. 그래서 저는 우울합니다. 우울하다를 찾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우울했어요가 정답이 되겠죠. 안녕하세요 하고 자기소개를 합니다. 자기소개를 할 때는요, 보통 이에요 또는 예요를 쓰는데요. 받침이 있으면 이에요, 받침이 없으면 예요를 쓰죠. 니쿤 씨는 여기 받침이 있네요. 받침이 있으니까 이에요를 쓰면 좋겠죠. 안녕하세요, 저는 니쿤이에요 라고 얘기했고요. 반가워요. 저는 차오루라는 이름에는 받침이 없습니다. 그래서 예요를 썼죠. 니쿤이에요, 차오루 예요 이렇게 하는 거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엔 비슷한 표현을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말에는 주로 무엇을 하며 시간을 보내나요? 주로와 비슷한 말은 뭘까요? 보통 또는 대부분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그래서 여기는 주말에 대부분 집에서 시간을 보내요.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서울에서 큰 규모의 전시회가 열렸어요. 열다 또는 열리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이것은요, 개최하다 또는 개최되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개최라는 말을 찾아보시면 여기에 있죠. 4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괄호에 들어갈 말을 찾아봅시다. 지난 주말에 무엇을 했어요? 딸이 책을 좋아해서 책을 읽다라는 말이 나왔어요. 그런데요, 딸이 책을 좋아하니까 내가 읽어요. 누구를 위해서? For 딸. 딸을 위해서 읽습니다. 그래서 여기에는 아, 어, 주다가 들어가면 좋겠네요. 그래서 읽어주어요, 읽어줘요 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4번이 되겠습니다. 주말에 본 영화는 어땠어요? 기대를 많이 하고 봤는데, 자, 기대하고 진짜 현실하고 어떻습니까? 자, 이렇게 비교를 합니다. 비교를 했는데, 아, 기대보다 진짜가 더 안 좋았어요. 기대는 더 컸는데 진짜가 더 안 좋았어요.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그래서 기대보다 재미있지 않았어요. 또는 기대만큼 재미있지 않았어요. 이렇게 비교할 때 사용하는 말을 찾아보면 되겠죠. 그래서 기대만큼 재미있지는 않았어요 라고 얘기할 수 있죠. 불꽃축제는 언제 하나요? 라고 했는데 내일 저녁에 해요 라고 얘기했죠. 내일 저녁은요, 미래를 나타내는 거죠. 퓨처를 나타내는 거니까 미래를 나타내는 말을 찾아보면 되겠습니다. 내일 저녁에 할 거예요, 할 예정이에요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1인씨, 이번 주말에 어디에 갈 거예요? 저는 부산에 갈 거예요 라고 얘기해도 되고요. 갈까 해요, 가려고 해요 다 괜찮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는요, 갈 거예요, 가려고 해요 그런 게 없어요. 그냥 가고 싶어요 라고 얘기해도 괜찮죠. 그래서 갈 거예요. 4번이 답이 되겠어요. 자, 이번에는 문법을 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리 늦게 자도 7시에는 일어나요. 자, 아어도를 넣었죠. 이거는 괜찮아요. 늦게 자요. 하지만 7시에는 일어나요. 좋습니다. 자, 여긴 틀린 걸 찾는 문제예요. 택배를 보내려고 해요. 그러면 우체국에 가야 돼요. 택배를 보내려면 우체국에 가야 돼요. 맞습니다. 보고서를 쓰다 3일 밤을 못 잤어요. 3일 밤을 못 잤어요. 왜요? 이유가 나와야 되죠. 여기에는 이유가 나와야 되는데 쓸 텐데는 추측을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요. 보고서를 쓰느라고 라고 하는 게 가장 좋죠. 틀렸네요. 어제 너무 피곤해서 겉옷을 입은 채 잠들었어요. 겉옷을 입고 잠들었어요. 다 맞습니다. 둘 다 괜찮아요. 그래서 3번이 틀린 것, 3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괄호에 들어갈 말을 찾아봅시다. 라잉 씨는 주말에 뭐 해요? 저는 자전거 타는 것을 좋아해요. 그런데 자전거를 왜 타요? 목적이 두 가지가 나왔을 때 뭐뭐을 겸 그리고 뭐뭐을 겸 이렇게 두 번 표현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저는 운동도 할 겸 스트레스도 을 겸 이렇게 쓸 수 있는데요. 스트레스를 어떻게 해요? 풀다라는 동사가 나오면 되겠죠. 스트레스도 풀 겸 이렇게 정답을 써주시면 되겠네요. 자, 여기도 역시 틀린 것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체했어요. 속이 아파요. 이것을 체하다 라고 얘기하죠. 왜 체했어요? 밥을 급하게 먹었어요. 이유를 나타내는 표현, 급하게 먹는 바람에 맞죠? 자, 늦게 일어났어요. 회사에 지각했어요. 왜 회사에 지각했어요? 여기에도 이유가 나와야 되겠죠. 그래서요. 늦게 일어나서 늦게 일어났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나와야 되는데 나자마자 라는 것은 바로 하는 것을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틀렸네요. 잘못된 표현입니다. 여기서 시간을 보내느니 차라리 집에 가겠어요. 자, 뭐뭐 느니 차라리 이런 것들은 잘 어울리는 말이고요. 뭐뭐 느니 차라리 이렇게 얘기하는 것은요. 앞에 것과 뒤에 것을 비교를 합니다. 그런데 A도 안 좋아요, B도 안 좋아요. 그런데 어떤 게 더 안 좋아요? A가 더 안 좋습니다. 그래서 B를 선택합니다. 그럴 때 A 느니 차라리 B 하겠다. 이런 식으로 표현하게 됩니다. 몸이 아플 때는 식욕이 없더라도 잘 먹어야 해요. 식욕이 없어요. 하지만 잘 먹어야 돼요. 이런 식으로 얘기할 수 있겠죠. 네, 맞는 표현이에요. 2번이 틀렸고요. 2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저는 2달 전 한국에 왔지만 너무 바빠서 외국인 등록증을 신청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시간을 내서 외국인 등록증을 신청하러 갔습니다. 그런데 어디에 갔습니까? 어디? 장소가 나와야 되겠죠. 그런데 외국인 등록증을 신청하려면 어디에 가야 돼요? 외국인청. 그리고 출국과 입국에 관련됐으니까 출입국이라는 말이 들어가겠죠. 여러분들은 그렇게 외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출입국 외국인청에 갔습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지금 사는 집은 주변이 시끄럽고 지하철역도 멀어서 새로 이사갈 집을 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마침 부동산 중개업자를 통해, 자, 부동산 중개업자라는 말이 좀 어려운데요. 부동산 아저씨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부동산 아저씨를 통해 소개받은 집이 하나 있는데 그 집은 집 주변이 시끄럽지 않고 근처에 편의점과 마트, 공원이 있으며 지하철역도 가깝습니다. 아주 좋은 집이네요. 자, 이 말을 다시 하고 있는데요. 근처에 편의점과 마트, 공원이 있어요. 편의시설이 잘 갖춰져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 집 주변이 시끄럽지 않다는 여기에 들어가면 되네요. 조용하다라고 얘기하면 되겠죠. 조용해요. 그리고 편의시설도 잘 갖춰졌어요. 그럴 때 조용한 데다가 이렇게 연결하면 되겠습니다. 한국은 1년을 24개로 나누어 계절의 변화를 24절기로 구분한다. 이 중 동지는 음력 11월이며 1년 중 밤이 가장 길고 낮이 가장 짧은 날이다. 동짓날에는 악귀를 쫓아내고 나쁜 일이 생기는 것을 막는 풍습으로 팥죽을 먹는다 라고 얘기했는데요. 자, 이 문제는 좀 어렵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동지가 되면 1년 중 밤이 가장 길다라는 말은요, 맞는 말입니다. 1년 중 밤이 가장 길어요. 그러면 당연히 낮은 짧아지겠죠. 그런데 2번, 3번, 4번도 맞는 것 같아요. 이런 느낌이 있거든요. 자, 같이 한번 살펴봅시다. 한국에서는 동지를 최고의 날이라고 생각한다. 이런 말은 없죠. 이런 말은 나와 있지 않습니다. 자, 동지는 24절기 중 악귀를 쫓아내는 날이다. 맞습니까? 맞는 것 같아요. 그런데요, 여기 유일하게 only 이런 의미인데 이런 말은 나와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답이 아니죠.
자, 나쁜 일을 막으려면 동짓날 팥죽을 먹어야 한다. 팥죽 먹는 거 맞는데요. 나쁜 일 생기는 거 막는 거 맞는데요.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요. 여기 보면 반드시라는 말이요, 없어요. 그래서 여기도 아닙니다. 1번이 가장 확실한 답이 되겠죠. 자, 같은 것, 맞는 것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요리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특히 한국 음식을 잘 만듭니다. 어제는 친구들에게 된장찌개를 만들어 주었습니다. 친구들이 맛있다고 칭찬해 주었습니다. 내일은 김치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좋은 배추를 써야 김치가 맛있다고 합니다. 오늘 시장에 가는데 좋은 배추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 사람은 요리하는 것을 좋아해요. 그래서 된장찌개를 만들어줬는데 친구들이 와, 잘 만든다. 와, 맛있다. 이러면서 칭찬을 해줬죠. 자, 이제 이 사람은요, 내일 김치를 만들 거고요. 오늘 배추를 살 거예요. 오늘 시장에 가서 배추를 살 겁니다. 자, 맞는 것을 찾아봅시다. 저는 요리사가 되고 싶습니다. 이건 몰라요. 요리하는 것을 좋아해요. 하지만 요리사가 되고 싶어요? 몰라요. 안 나왔어요. 내일 시장에서 배추를 살 겁니까? 아니요. 오늘 살 거예요. 오늘 시장에 갈 겁니다. 저는 김치를 맛있게 만들었습니다. 아니요. 내일 만들 건데요. 그래서 아니죠. 내가 만든 된장찌개를 먹은 친구들이 맛있다고 했습니다. 맛있다고 칭찬해 줬습니다. 맞죠? 4번이 답이 되겠네요. 자, 중심 내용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소비자원은 소비자를 보호하는 곳이에요. 자, 읽어볼게요. 소비자 피해를 구제하기 위한 정부 산하기관이다. 소비자의 고충, 즉 힘든 점, 어려운 점을 들어주고 도와주는 일을 한다. 네, 소비자를 도와줘요. 보호해줘요. 그리고 소비자 문제의 원인을 밝혀 실태조사, 사례분석, 대안평가 등 다양한 방법으로 도출한 개선 방안을 관계당국에 건의하며 필요시 행정당국이 바로 시행에 옮길 수 있도록 법령과 제도의 구체적인 계획을 마련하고 있다라고 얘기했는데요. 중심 내용은 뭡니까? 한국소비자원은 소비자를 보호한다. 소비자의 권리, 소비자의 이익을 지켜준다라는 의미가 여기에 들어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 문장을, 이 글을 쭉쭉쭉 이렇게 줄이면요, 이 문장이 나옵니다. 한국 소비자원은 소비자의 권리와 이익을 지켜주는 일을 합니다. 그런 역할, 기능을 한다라는 게 맞겠죠. 한국 사람들은 추석에 무슨 음식을 먹나요? 자, 여기 보면 당연히 송편을 먹겠죠. 일단 답을 보고요. 떡국은 언제 먹습니까? 설날에 먹고요. 팥죽은요, 동지에 먹습니다. 자, 비빔밥은 언제 먹습니까? 먹고 싶을 때. 여러분들이 비빔밥을 먹고 싶어요. 그러면 먹으면 됩니다. 특별한 날에 먹는 건 아니고요. 여러분도 잘 알다시피 미역국을 생일에 먹죠. 여기까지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한국에서는 부모와 자녀를 어떻게 해야 돼요? 자, 일단은요, 1촌, 2촌, 3촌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촌 같은 경우는요, 여기에 나와 있는 것처럼 부모와 자녀, 그러니까 엄마와 아빠, 그리고 아들과 딸, 아들과 딸을 1촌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2촌은 뭘까요? 아들과 딸, 그러니까 형제, 자매, 형제, 자매, 이런 관계를요, 2촌이라고 얘기합니다. 자, 그런데 만약에 아버지의 형제 또는 어머니의 형제, 아버지 형제, 어머니 형제 하고요. 그 다음에 아들, 딸, 아들, 딸의 관계를요, 1 더하기 2라고 해서 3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삼촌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런 촌수를 따져보시면, 촌수를 계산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요, 1촌이 맞겠죠. 1촌이 답이 되겠습니다. 대중교통 이용을 권장하기 위해서 추천하고 이거 하세요 이렇게 독려하는 거죠. 권장하기 위해 어떤 시스템, 어떤 프로그램 이런 것들이 있습니까? 여기 보면요, 버스 전용 차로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차가 막히다 이런 것이 없어요. 그래서 대중교통을 이용하면 차가 막히지 않아요. 더 빨라요. 이렇게 권장하고 있는 거죠. 한국인이 거주하는 집의 형태는 단독주택과 반대되는 개념 공동주택이 있습니다. 공동주택으로 나눌 수 있다. 그래서 2번이 답이 되겠죠.
설날에는 무엇을 준비하기도 한다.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설날에는 무엇을 합니까? 설날에는 떡국을 먹어야 되죠. 세배도 하고요. 세뱃돈도 받고 덕담을 주고 받고 합니다. 윷놀이도 하고 연날리기도 하는데요. 여기서 뭐가 나왔냐면 새로운 옷, 새로운 신발, 새 신발, 새 옷을 입어요. 자, 이것을 뭐라고 하냐면 설빔이라고 얘기합니다. 명절이니까, 설날이니까, 기쁜 날이고 좋은 날이니까 새 옷을 입을 거예요. 새 신발을 살 거예요. 이것을요, 설빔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과거 농촌에는 두레나 품앗이처럼 서로 의지하고 돕는 풍습이 있었다라고 얘기하는데, 이 서로라는 말은요, 상이라고 씁니다. 이렇게 돕다라는 말은요, 부조라고 얘기해요. 그래서 서로 돕다, 서로 돕다 이런 뜻이에요. 자, 다시 한번요. 서로 서로 돕다, 돕다, 서로 돕다, 서로 돕다 라는 말로요, 상부상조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두레나 품앗이 같은 한국의 옛날 풍습은요, 서로 돕기 위해서, 서로 돕기 위해서 만들어진 풍습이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엔 틀린 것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명절인 단오에는 떡국을 먹는다. 여러분, 단오에는 무엇을 먹어요? 몰라요. 한국 사람들도 잘 몰라요. 하지만 떡국은 언제 먹어요? 한국 사람들 모두 알아요. 여러분도 알아요. 언제 먹어요? 설날에 먹죠. 자, 단오에는 먹는 음식은요, 수리취떡이라는 게 있습니다. 수리취떡을 준비해서 먹는데 한국 사람들도 잘 모르지만 여러분은 지금 알아두시면 좋겠네요. 그래서 1번이 답이 되겠고요. 한국 음식은 기본적으로 밥, 국, 반찬으로 구성되고요. 그 다음에 11월 말에서 12월 초에는 김치 담그는 것, 김장이라고 하죠. 된장, 간장, 고추장, 젓갈류 등과 같은 발효 음식을 반찬으로 많이 먹는 게 한국의 특징, 한국 식사의 특징입니다. 자, 틀린 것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네, 헌법 1조 1항에 나와 있죠. 대한민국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요. 대한민국은 대통령제 국가 맞아요. 그리고 중임제 틀려요. 중임제가 뭐냐면 대통령을 5년 동안 하는데 5년 또 5년 또 5년 이렇게 여러 번 하는 것을 중임제라고 하거든요. 그런데 대한민국에서는 이것이 안 됩니다. 그래서 한 번만 할 수 있어요. 5년 한 번만. 이것을요, 단임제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5년 단임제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인간의 존엄성, 자유, 평등과 같은 가치를 추구한다. 맞죠? 그래서 3번이 틀렸고요. 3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아래 내용과 다른 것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틀린 것을 찾는 문제예요. 한국에서 은행 계좌를 만들기 위해서는 여권이나 신분증, 재직증명서나 자신을 증명할 수 있는 서류를 가지고 은행에 가야 한다, 방문해야 한다. 한국에서는 모든 금융거래를 실제 본인의 이름으로 하는 금융실명제가 1993년 김영삼 정부부터 실시되었다. 그래서 자신의 계좌를 다른 사람에게 빌려주거나 다른 사람의 이름을 빌려서 계좌를 만들면 처벌을 받게 된다. 1993년부터 생긴 거죠. 금융실명제가 있는데, 자, 이거는 제도, 시스템을 얘기하는 거죠. 그런데 명이라는 것은 이름을 얘기하는 거고요. 실이라는 것은 실제 또는 진짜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그래서 금융을 만들 때, 그러니까 금융 업무를 볼 때는요, 반드시 실제 이름, 진짜 이름을 사용해야 됩니다. 가짜 이름을 사용할 수 없습니다. 이런 거죠. 자, 봅시다. 김영삼 정부부터 금융실명제가 실시되고 있다. 네, 맞습니다. 1993년 김영삼 정부 때부터 실시되었죠. 모든 금융거래는 자신의 이름으로만 해야 한다? 네, 맞아요. 금융, 실명, 자신의 이름, 진짜 이름으로 해야 됩니다. 맞고요. 은행 계좌를 만들기 위해 여권이나 신분증을 가지고 가야 한다. 네, 맞습니다. 통장을 빌려주는 것은 안 돼요. 네, 맞아요. 그런데요, 다른 사람의 이름으로 계좌를 만드는 것은 가능하다? 아니요, 절대 안 됩니다. 뭐라고 그랬어요? 실명, 실제 이름, 진짜 이름, 다른 사람 이름 안 돼요. 이렇게 얘기했죠. 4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도 내용이 같은 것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2007년 제한 외국인 처우 기본법이 제정되어 한국인의 인권과 처우 등이 개선되었다. 이 법은 외국인이 한국에서 보다 편리하게 생활할 수 있도록 돕고, 자, 이 보다라는 말은요, 그냥 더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더 편리하게 생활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거예요.
재한 외국인. 자, 재한이라는 말은요, 한국에 있다, 한국에 있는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한국에 있는 외국인과 자녀에 대한 차별 방지 및 인권 보호, 사회 적응 지원을 돕고 있다. 지방자치제에서 실시하고 있는 다국어 전화상담 서비스나 법무부에서 실시하고 있는 사회통합 프로그램의 한국어와 한국문화 교육 등도 이 법을 근거로 지원되고 있으며 인권 침해를 당했을 때 법률 상담 서비스도 받을 수 있다라고 했는데, 자, 여기 봅시다. 한국어, 한국문화 교육이라고 했으니까 교육부에서 하는 거예요? 아니요. 법무부에서 하는 겁니다. 교육을 교육부에서 하는 게 아니고요. 외국인을 위한 서비스이기 때문에 법무부에서 한다. 이것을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내용과 같은 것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재한 외국인 처우 기본법은 2007년에 제정되었다. 맞습니까? 네, 맞죠. 2007년에 제정되었습니다. 외국인이 인권 침해를 당했을 때 모든 법률 상담은 무료이다? 모든 법률 상담이 무료이다라는 말이 안 나왔습니다. 그래서 몰라요. 아마 어떤 법은 무료고 어떤 상담은 무료가 아니라 돈을 내야 되겠죠. 외국인의 편리한 한국 생활을 위해 무조건, 무조건이라는 말은 굉장히 위험해요. 그래서 무조건이라는 말은 나오지 않았죠. 그리고 무조건은 아니죠. 법을 근거로 교육부에서 교육을 지원하고 있다. 아니요. 법무부예요. 법무부에서 지원하고 있습니다. KIIP 법무부에서 하고 있는 일입니다. 그래서 교육부가 아니죠. 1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49, 50번, 그러니까 직접 쓰는 문제, 주관식 문제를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주관식 문제는요, 수준이 높지 않아요. 좀 낮은 수준으로 나왔는데 여러분들이 한국의 사회, 한국의 문화에 대해서 좀 잘 알고 계시면 바로 답을 쓸 수 있습니다. 자, 학교 교육에서 학생을 올바르게 알고 지도하기 위하여 참고할 만한 사항을 적은 장부, 서류를 얘기하는 거예요. 서류를 얘기하는 거고요. 적다라는 것은 기록하다, 쓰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자, 이렇게 쓰다라는 말을 제가 좀 어려운 말로 기록하다, 레코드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자, 일부러 그렇게 얘기한 겁니다. 기록이라는 말을 꼭 알아두세요.
한국에서 대학에 진학하고자 할 때 이를 바탕으로 수시 모집에 지원할 수 있다라고 얘기했는데요. 자, 학교 학생들이요, 학교에서 어떻게 생활하는지를 어떻게 해요? 기록한다는 거예요. 기록한 서류, 장부예요. 그래서 학교 생활 기록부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학교에서 생활하는 것을 기록한 장부다. 그래서 학교 생활 기록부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대학교 입학시험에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한국 사람들이 아주 중요하게, 교육에 있어서 아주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이니까요. 여러분들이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마지막 문제입니다. 자, 어제 저녁에 잘 갔어요? 전화를 했는데 안 받아서 걱정했어요. 아, 미안해요. 제가 잠을 잤어요. 그래서 전화를 못 받았어요. 잠을 자느라고 전화를 못 받았습니다. 어? 집에 갔어요. 그런데 바로 잤어요? 네, 맞아요. 자, 너무 피곤했어요. 그래서 집에 가다 그리고 자다 라고 했는데 집에 가서 씻어요, 옷을 벗어요, 또는 뭐 어떤 일을 해요, 그리고 자요, 이런 게 아니고요. 집에 가요, 자요, 이렇게 바로 일어나는 일을 얘기할 때는요, 자마자를 씁니다. 그래서 뭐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집에 가자마자, 자마자를 이렇게 쓰는 거죠. 잤어요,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그래서 여기는요, 가자마자 잤어요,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자, 여러분 이렇게 제2회 모의고사를 모두 살펴봤습니다. 여러분 공부하시느라 수고 많으셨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3회 모의고사를 들고 다시 찾아올 텐데요. 그때까지 여러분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